부산 돌려차기 가해자 징역 이십 년, 피해자 보복 두렵다 흐느껴. 십이일 부산고등법원에서 일명 부산 돌려차기 사건 항소심이 진행되었습니다. 재판에서 검찰은 징역 삼십오 년을 구형했지만 법원은 가해자인 삼십 대 남성 A씨에게 징역 이십 년을 선고하고 야간 외출금지 및 위치 추적 전자발찌 부착 등 추가로 부과했으며 저번 일 심 때 살인미수 혐의만으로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았던 것과는 달리 이번 항소심에서는 성범죄 혐의가 인정되어 형량이 팔 년 더 늘었습니다. 이번 항소심에서 성범죄 혐의가 인정된 가장 큰 이유는 사건 당시 피해자가 입고 있던 청바지 등에서 가해자 A씨의 디엔에이 등이 검출됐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가해자 A씨는 항소심에서 살인 의도가 없었으며 당시 정신과 약물 복용과 만취 등으로 인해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주장했으며 A씨는 B씨가 욕하는 듯한 환청을 들어 홧김에 범행을 저지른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폭력 범죄 의도도 없었으며 피해자 옷을 벗기지도 않았다는 게 A씨 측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머리를 집중적으로 강하게 얻어맞은 B씨가 많은 피를 흘리는 위중한 상황에서도 A씨는 칠 분가량 머물며 아무 구호 조치를 하지 않았다며 이런 공격 행위가 매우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점은 누구라도 인식할 수 있고 실제 B씨는 상해로 인한 극심한 후유증을 겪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재판부는 이런 공격은 성폭력 범죄를 쉽게 실행하기 위해 B씨 의식을 완전히 잃게 하거나 저항이 불가능하게 만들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라 판단하였으며 B씨 청바지 안쪽 허리밴드와 넓적다리 등 위치에서 A씨 것과 동일한 디엔에이 등이 검출된 것에 대해 폭행이나 B씨를 어깨에 메고 옮기는 행동으로는 검출되기 어려운 부위라며 바지는 저절로 벗겨지기 어려운 형태이고 A씨 말고 다른 인물이 B씨 옷을 벗겼다고 볼 정황은 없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후 공판이 끝난 뒤 법정을 나선 B씨는 흐느끼며 드러내놓고 보복하겠다는 사람으로부터 피해자를 제대로 지켜주지 않으면 어떻게 살라는 것인지, 왜 죄를 지은 적 없는 사람에게 이런 힘든 일이 생기는지 라며 차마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B씨 측 변호인인 남원호 로펌 빈센트 대표 변호사는 성범죄 혐의가 뒤늦게라도 인정돼 다행이지만 양형에 아쉬움이 남는다며 피의자 단계에서 신상공개 요건인 범행의 잔인성과 피해 사실 중대함 등에 대한 판단이 수사기관마다 다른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든다. 헌법 소원 등을 고민하겠다고 판결에 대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찰은 신상정보 공개 명령이 확정되면 온라인을 통해 A씨 얼굴 사진과 성명, 나이, 실제 거주지, 성폭력 범죄 전과 사실 등이 공개될 것이라며 판결문을 면밀히 분석해 상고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